아이패드 에어 엠 투 교육 할인, 구입, 쿠팡 팔 퍼센트 할인. 애플의 이천이십사 아이패드 에어 십일 엠 투 칩에 대한 리뷰를 간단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엠 투 칩을 탑재해 성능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된 퍼플 색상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아이패드가 가벼워서 휴대성이 좋다고 말합니다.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학생들에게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화면 크기도 십일 인치로 적당하여 학습이나 영상 시청에 모두 활용하기 좋은 사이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도 훌륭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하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았어요. 또한 카메라 성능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 품질이 좋다고 하네요. 아이패드 에어는 펜슬과의 호환성 덕분에 필기나 그림 그리기에도 유용합니다. 학습 도구로서 최적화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휴대성까지 모두 갖춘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혹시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애플 이천이십사 에어팟 사 세대는 정말 기대 이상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탁월하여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음악이나 통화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도 뛰어나고 장시간 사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다는 평이 많습니다. 음질 역시 한층 더 향상되어 풍부하고 깨끗한 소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주변 소리를 자연스럽게 들을 수 있는 기능도 있어 대화 중에는 음량이 자동으로 조절되는 점이 매우 유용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여섯 시간 사용 가능하며 충전 케이스를 통해 최대 삼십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플 생태계와의 연결성은 말할 필요 없이 완벽합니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와의 기기 전환이 빠르고 간편하여 사용 편의성이 높습니다. 디자인과 기능 모두에서 만점짜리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에어팟 사 세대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애플 정품 아이폰 십오 자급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경험한 후 긍정적인 리뷰를 남겼는데요. 그 내용을 종합해보면 아이폰 십오는 정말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우선 에이 십육 바이오닉 칩셋 덕분에 속도가 아주 빠르고 멀티태스킹에서도 전혀 지체가 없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용량은 고화질 사진이나 동영상, 다양한 앱을 저장하는데 매우 유용하다고 하네요. 디자인 측면에서도 세련된 핑크와 블루 색상은 손에 쥐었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Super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뛰어난 화면 품질로 영상 시청 시 큰 만족감을 안겨준다고 합니다. 특히 카메라 성능이 뛰어나 사천팔백만 화소의 후면 카메라는 저조도 환경에서도 선명한 사진 촬영이 가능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자급제 모델이라 통신사 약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다만 충전기가 포함되지 않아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점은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폰 십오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주는 제품입니다. 최신 기능과 스타일리시한 외관을 원하신다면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